겨울에 이런 걸 보셔도 또 기분도 좋잖아요. 힐링 제대로 되고요. 정말 절경입니다. 소나무가 몇 년이나 된 것 같아요.
잘 모르겠네, 저거.
한 백 년 훨씬 넘은 것 같은데?
저 나무를 볼 줄 몰라갖고 제가.
<laughs> 저 계곡에서 혹시 삼겹살 구워 먹어보셨어요?
아니요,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
여름에 목욕도 안 해보시고?
네네네.
그래도 저기 목욕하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근데 계곡 때문에 이 집 산 겁니다.
어, 그렇죠.
집보다, 네.
저 계곡이 일품이네요.
네네.
흔히 볼 수 없는 일품이에요. 저 밑에 평상 하나 있던데 평상은 누가 만들어놨어요?
그러니까 전 주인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.
아, 전 주인이 그 평상 제대로 즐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 집만 쓸 수 있는 거라서.
이 집만 쓸 수 있죠.
네네.
예. 근데 어, 이걸 제대로 자연을 즐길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으네요. 요 밑에는 하천부지잖아요.
네, 네네, 맞, 맞, 그런 것 같습니다.
저 밑에는. 예, 저 밑에 저 천막 있는 거는 개인 땅이고.
네네, 맞습니다.
어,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가끔 가다가 지나다니면서 이 집을 볼 때 참 정말 좋은 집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.
아, 그러셨구나.
예. 너무 이 소나무 좀 일품이잖아요.
네네. 공기도 좋고.
공기는 뭐 여기는 뭐 공기를 탓할 때가 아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여기 밤에 아마 달도 기가 막힐걸?
반딧불이도 엄청 옵니다, 여기.
반딧불이 엄청나게 와요.
네네, 여름에는.
그렇죠.
네.
정말 반딧불은 오염이 안, 오염이 된 데에서는 못 보거든.
엄청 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, 저도.
예. <laughs> 그래요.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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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별천지를 구경하려고 어, 횡성군 강림면에 왔어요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나무 땅을 한 필지를 거쳤는데 절경이 펼쳐지네요. 한번 볼까요? 약간 위험을 무릅쓰고도 한번 가볼 만한 데예요. 이런데 구경하시기 힘드시잖아요. 이런 걸 구경시켜 드리는데 이 겨울에 저희 열심히 촬영하잖아요. 좋아요 버튼이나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면은 이런 거 종종 구경하십니다. 정말 좋죠? 이런 거 어디 저쪽 인제나 설악산 계곡에서나 볼 수 있는 거를 여기서 보게 되네요. 내 땅에 딱 붙어 있으면 참 좋았을 건데 내 땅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한 필지 걷는데 뭐 보는 건 전혀 이상이 없으니까 좋을 것 같죠? 자, 충분히 구경하셨으면은 이제 물건 위로 올라갈게요. 잠깐 한 컷이요. 어, 여기에다가 구경하게. 여기는 하천부지잖아요. 평상도 여기다 깔아놨네요. 여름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거나 피서를 즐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역순으로 경치에 반해 가지고 저 밑에 계곡부터 먼저 찍었죠? 주택이 이 모습입니다. 정말 좋잖아요. 소나무 좋고, 이 소나무 가격만 돼도 엄청난 가격이겠죠?
<laughs> 이렇게 키우기도 힘들 겁니다만. 어, 좋기 백몇십 년 이상 훨씬 넘은 소나무가 가득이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자, 주택의 모습은 이런 주택이고요. 어, 여기는 좀 다양합니다. 다양하거든요. 어, 뒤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? 여기는 창고부지고요. 창고고요. 조그만 미니 창고입니다. 미니 창고고 뒤에 데크가 또 있네요. 아, 데크는 조금 이따 구경하기로 하고, 자, 이렇게 돼서 아까 요 밑에 계곡을 제가 내려갔다 왔잖아요. 아, 여기 가 밑에 땅은 이 소나무를 경계로 해서 밑에는 남은 땅인데, 한 필지 건너에 하천부지가 그 아까 그 정말 좋은 그런 계곡이 있고, 주변에 이 소나무들 보세요. 엄청나죠? 방에 향도 좋고요. 교통도 편리하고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자, 내부인데 여기도 훌륭하게 되어 있네요. 어, 주방 있고 침실 되어 있고요. 아쉬운 거는 옆에 화장실이 없죠? 화장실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굳이 게스트하우스 쓴다면 화장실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주변에 뒤에 또 이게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? 창고입니다. 여기다 화장실을 만들어도 되고요. 데크 다 되어 있고요. 웬만한 비가림 시설 다 되어 있고, 저 밑에 계곡에 가서 구경하고 그럼 정말 좋을 것 같죠? 주택의 모습은 이렇고요. 자, 여기 명품 데크에 들어가서 소나무 숲과 계곡을 한번 볼까요? 좋게 백 년 수량은 훨씬 넘은 소나무들이 가득입니다. 이 데크가, 어, 데크는 좀 오일스테인하고 좀 발라서 좀 수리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이런 경치를 구경하시게 됩니다. 정말 기가 막히죠? 이런 거 뽑아내기 정말 힘듭니다. 저희들도 물건 찾아내기 힘들거든요. 그런데 좋은데 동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남쪽으로는 이렇게 툭 터져 있습니다. 정말 좋죠. 데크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여기도 비가림 다 파고라 다 돼 있고요. 도로변의 교통 좋죠. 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안으로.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어, 이 집 구조는 한쪽은 황토벽돌이고 한쪽은 목조주택입니다. 어, 현관이 널찍하고 좋습니다. 널찍하고 좋고 저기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. 아우, 안에 들어오니까 좋으네요. 자, 거실에서 보는 경관 최고입니다.
좋죠. 자, 거실에서 보고요. 거실 경관이고, 여기는 주방입니다. 주방이 따로 좀 별도로 되어 있죠. 주방에서 바로 밖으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. 아, 주방 시설도 한샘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천정 굉장히 높고요. 벽난로 좋습니다. 벽난로 좋고요. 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기대가 되는 집입니다. 창고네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을 이용한 창고가 하나 있고요. 여기는 찜질방입니다. 찜질방 기능도 있고요. 황토로 다 마감되어 있고 나무로 마감되어 있죠. 바닥은 타지 않게 이렇게 타일로 다 마감했고요. 화장실 공간이고요. 그럼 아래층에 방이 하나 있죠. 아래층에 방이 하나 있고 정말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고요. 자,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. 목재로 시원시원하게 마감되어 있네요. 자, 이 층입니다. 이 층에 방이 하나 있네요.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있고 여기 데크가 일품일 것 같아요. 한번 나가볼까요? 탐나는 데크입니다. 그렇죠? 아, 유리로 싹 마감해가지고 데크 안에서도 따뜻하고 이런 기가 막힌 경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지는 백칠십일 평이고요. 건물은 이천십일 년도에 지어졌고 목조주택입니다. 목조주택인데 일부는 황토 찜질방 돼 있죠? 자, 그리고 건물이 이십구 평이고요. 건물이 이십구 평이고 뒤에 창고가 한 여섯 평짜리가 또 하나 있죠. 자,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횡성군 강림면이고요. 새마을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 수도권에서 한 시간 반이면 그러면 충분히 들어오겠죠. 정말 경치 좋은 곳. 가까이 치악산과 주천강이 있고 아까 명품 계곡이 있는 그런 곳에 이억 사천오백입니다. 어떠세요? 이런 물건 보기 힘듭니다. 이 물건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이렇게 좋은 물건 보여드리는데 칭찬 한마디요. 일 초만 주십시오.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엄지척이요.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산골 전주택 이야기였습니다.